다이어트 중이신가요?
저요?
예.
예.
살이 계속 빠지시는 것 같네요.
<laughs> 예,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다이어트 중이십니다. 네.
네, 오늘은 미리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운세를 준비했는데 어, 이번 영상의 취지는 미리 알고 피해가자라는 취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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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참고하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최악의 나이 준비했습니다.
음. 음. 제가 그래서, 어, 네 개의 나이 정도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미리. 예. 그래서 좀 기도도 드려보고, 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내년에 좀 조심하시고, 어차피, 어, 준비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예, 그렇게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십 대, 자, 스물여덟, 구십구 년생 기묘생이에요. 자, 이분들은 눌삼재예요. 그러니까 토끼띠, 그 다음에 돼지띠, 양띠는 내년에 다 눌삼재예요. 눌러 앉는 삼재인데, 특히나 토끼띠들은 굉장히 예민하고 해서 금전바람도 치고 인간바람도 치는데, 그 내년에도 토끼띠 분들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 중에 스물여덟 살, 어, 기묘생, 구십구 년생 여러분들 조금 집중해 주세요. 이분들은 혹시 직장의 이직 문제가 생긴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진학이나 그 다음에 새로운 일에 몰, 어, 도전을 하신다면 저는 극구 반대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인간 다툼과 시비가 있어서 직장을 옮겨서, 아, 내가 직장을 괜히 옮겼나? 이런 것도 발생할 수가 있고, 내가 새로운 대학원이나 어떤 직장 그 진학에 있어서 어, 인간의 경쟁, 경쟁에 있어서 본인들이 밀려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인간 문제 때문에 본인들이 당락이 결정이 되고, 그리고 인간 문제 때문에 생활이 어려워지게 되니, 그러니까 이분들은 직장 이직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진학이나 좀 새로운 도전을 하시는 거는 저는 좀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좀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도 어떨까 볼까요? 예. 자기 자리에, 음, 문제가 생기고 인간 문제가 생긴다라고 바로 뜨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생겼으면 좋, 그렇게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자, 그 다음 삼십 대로 넘어갈게요. 자, 우리 서른세 살 구십사 년 갑술생 여러분들, 어, 이분들은 좀 이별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결혼을 하셨던 아니면 만나는 분이 있으시던, 어, 좀 연인과 아니면 배우자와, 어, 이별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면 그러니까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어, 나에게 연인이나 배우자라고 생각했던 그분들이 비수를 꼽는다거나 아니면 나에게 귀, 그동안 귀인 역할을 해주셨던 분들이 뒤에서 비수를 꼽고 뒤통수를 친다. 예, 그렇게 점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분들, 인간들한테 뒤통수 맞는 게 제일 크고, 그리고 이분들이 내년에 새로운 도약을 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도약을 하고 싶어 하나 뜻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고, 그 다음에 일이 풀리지 않으며, 그리고 잦은 이직이나 아니면 원치 않는 퇴사, 이런 것들이 자꾸 발생할 걸로 보여서 일이 될 만하면 꼬이고 될 만하면 꼬이고 이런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어, 제일 안 좋은 분들이 서른세 살 갑술년생이신 것 같은데, 어, 이런 것도 이제 여러분들 참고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리 막아가자는 얘기니까, 어, 사람 조심하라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음, 이별수가 보이고, 어, 어쨌든 인간은 다툼이 있다는 거, 어, 나옵니다. 예, 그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사십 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우리 마흔여섯 살 신유생이에요. 예, 닭띠분이고 팔십일 년생입니다. 자, 이분들은 죄송한데, 어, 상복을 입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좀 조심스러운 말을 꺼내봅니다. 저는 점사를 볼 때도, 어, 어떤 분이 이렇게 오시면 그 상복 입는 게 보여요. 그런데 무당 입에 칼이 달렸다고 해서 저는 본인 상복 입게 될 거예요 라고 직설적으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집안에 좀 우환가환이 좀 겹칠 것이고, 좀 때로는 아쉬운 이별을, 다시는 볼 수 없는 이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요렇게 돌려서 말을 하는 편인데, 예, 여러분들도 지금은 방송이니까 제가 좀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좀 요번에는 상복을 입는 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리고 마흔여섯 살 신유생분들은, 어, 주변에 돌아가시는 분들, 가까운 분들, 친인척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돌아가시는 해로 보입니다. 예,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좀 잘 챙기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집안에 우한 가환이 좀 끊이지 않을 것 같으며, 그리고 집안에 내가 상문이 안 터지면 병자가 늘어날 것이고, 병자가 생기거나 아니면 본인이 몸이 많이 안 좋아지는 한 해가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사고수도 보이고 낙상수, 떨어져서 그러니까 넘어지거나 아니면 어디에서 이렇게 좀 계단이나 이런데 아니면은 인도에서 좀 떨어지거나 발 접질리거나 좀 이런 것들, 낙상수들이 보이고 넘어지는 수들이 보이고 그래서 병원 신세를 좀 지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몸에 칼을 대야 되는 형국이 보이니 특히나 건강관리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마흔여섯 살 분들, 어, 제가 조금 안 좋은 얘기를 조금 했지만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어, 좀 조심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사십 대는 넘어가 볼게요. 음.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저는 오십오 세 임자생 칠십이 세, 칠십이 년생, 어, 칠십이 년생 여러분을 꼽았는데, 이 분들은 새로운 사업을 자꾸 벌리려고 해요. 어, 그리고 이것 조금 하다가 또 접고 저것 조금 하다가 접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셔. 제가 점사를 봤더니 생각은 많은데 일 벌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분이거든요. 근데 금전을 모을 수가 없어요. 이분들은. 자꾸 벌면 금전이 나가야 되는 한 해로 내년에는 보이고, 귀인으로 보이나 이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나랑 동업을 하던 사람도 잘 지내다가 나의 뒤통수를 치고, 그 다음에 인간의 뒤통수를 많이 보여요. 그리고 나의 옆에서 정말 친한 친구로 있던 사람이 금전을 빌려가서 잠수를 탄다거나, 어, 그런 것들이 있으니 금전 관계는 절대 하지 마시고, 그리고 사기, 그 다음에 금전 손실이 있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기, 인간의 사기예요. 예, 그러니까, 어, 내가 귀가 얇거나 그런 분들은 내년에는 꼭 귀를 닫아두시란 얘기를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동업자의 배신은 아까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가장 큰 문제는 인간 배신이 제일 많아요. 예, 그러니까 인간 배신을 좀 조심하시고, 인간 배신 때문에 금전 손실, 사기 다 똑같이 일어나는 겁니다. 예, 그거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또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망신과 구설, 시비에 올라야 되고, 그리고 관재와 소송도 좀 보입니다. 예, 그래서 관재와 소송에 있어서, 어, 패소할 확률이 많이 높은 걸로 보입니다. 예, 그래서 웬만하면 관재 소송은, 어, 타협으로 좀 이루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나 본 건 여기까지고, 어, 오십오 세 여러분들까지 오반기 점수 한번 볼게요. 음, 음. 자, 이렇게 나왔고, 제 얘기가 맞다고 나왔고, 그리고 어떤 걸 가장 조심해야 될까요?
음, 자, 이봐요. 관재하고 상문이 나오죠. 그리고 사람 문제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어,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어제 본 거랑 똑같이 나오네요. 이런 거 볼 때가 좀 제일 조금 말이 조심스럽기 때문에 좀 오늘 더듬더듬 거렸어요. 그래서 좀 저는 이런 얘기하는 걸 그닥 좋아하진 않지만 우리 모두 조심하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